자, 현재 에스피지 주가가 오늘 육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상승을 보고 우리 주주님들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는 건지 아니면 반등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떨어지는 것은 아닌지, 지금 물량을 전부 다 매도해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분명히 짚고 넘어가자면 지금 구간은 고점의 구간이 아닙니다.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단기 테마주가 아닙니다. 로봇 산업이 커질수록 같이 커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먼저 에스피지의 재료는 명확합니다. 자, 핵심 기술은 바로 감속기죠. 자, 로봇이 자동화와 정밀 제어, 이 모든 산업에서 감속기는 없으면 안 되는 필수 부품이 됐습니다. 특히 로봇이 고도화될수록 정밀 감속기의 중요성은 더욱더 커지고 있죠. 최근에 테슬라에서도 옵티머스라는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을 발표했을 때 그때도 정밀 감속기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지금 상승의 흐름은 기술적인 반등이라기보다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명확한 구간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기술적인 분석에서도 우리 주주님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은 이 구간, 이 매물대 구간에서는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또한 우리가 주가에서는 이동평균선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십일선은 먼저는 생명선이죠. 자, 그리고 육십일선은 수급선입니다. 자, 지금 이 두 가지의 이동평균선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지금 주황색 이동평균선이 이십일, 즉 생명선입니다. 생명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주가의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검은색 이동평균선, 즉 육십일 이동평균선인 수급선도 여전히 살아있다는 거예요. 지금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도 단단히 고정돼 있고 지금 생명선과 그리고 수급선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겁니다. 즉 한마디로 주도하는 세력들의 물량이 아직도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물량을 장악하면서 다시 한번 주가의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현재 에스피지의 시가총액은 그렇게 무겁지가 않습니다. 현재 위쪽의 매물대는 어떻게 되었죠? 현재 위쪽 매물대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즉 한마디로 조금 더 수급이 들어와 준다면 주가는 생각보다 더 빠르게 반응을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추격 매수를 해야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조급하게 지금 당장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세력이 붙은 종목들은 항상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눌림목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 눌림목 안에서 정확하게 대응을 할 겁니다. 자, 오늘의 핵심 내용은 이 종목이 끝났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국내에서 정밀 감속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기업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로봇 산업이 커질수록 수입 대체와 국산화, 이 키워드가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혼자서 대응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지금 에스피지 같은 경우 추격 매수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 눌림목에서 사야 되겠죠. 자, 따라서 현재 로봇의 수급과 부품주의 순환과 거래량의 변화까지, 자, 현재 이 모든 것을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진입하셔야 되는 건지, 자, 상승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우리가 상승을 바라봐야 되는 건지 명확한 매도 타점까지 제가 전부 다 체크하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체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명확한 가격대를 우리 주주님들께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번에 흐름만큼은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 기회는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꼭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장시작전 급등주를 매일 오전 일곱 시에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전 일곱 시 급등 추천 종목. 자, 오늘의 종목은 한올 바이오파마입니다. 자, 매수가는 삼만 이천구백 원이고 매도가는 십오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사이트는 실제 문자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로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고 있고, 자, 어제 요청해주신 분들은 총 쉰아홉 명이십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의 번호는 제가 다 가려놨습니다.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가려놨고요. 자, 오늘의 장전 급등 종목 지금 바로 발송하겠습니다. 자, 현재 문자 발송이 완료되었습니다. 총 오십아홉 명에게 전부 다 발송이 완료되었고요. 자, 우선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월 이십사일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장전 일곱 시에 급등 문자를 발송해드렸고, 자, 저가는 삼만 이천육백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는 삼만 이천구백 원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현재 정확하게 저점을 형성해 주면서 엄청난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자, 현재 말씀드린 가격에서부터 무려 삼십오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매일 오전 일곱 시에 급등 추천 종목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문자 사이트에서 발송하는 것까지 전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나도 한번 소액으로 급등 종목 추천 종목 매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밑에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종목이니만큼 소액으로도 충분히 용돈벌이 하실 수 있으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딱 두 글자 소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도 주주님들의 계좌가 수익까지 연결되셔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십일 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십일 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오십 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일 대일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